이어서 120m 앞 12시 방향 출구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방송도 재미없고 돈도 못 벌어요.
1km 앞 성서 IC에서 서울 부산 신천대로 방면 오른쪽 신천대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초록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잠시 후 오른쪽 신천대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초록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삼성
1km 앞 성서 IC에서 서대구 산업단지 장산로 방면 오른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잠시 후 오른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600m 앞 서구청 방면 우회전입니다.
범서에서 지금 뭐가 나오는 꼴이 하나씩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범서에 그게 없나?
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500m 앞 유턴입니다. 이어서 50m 앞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유턴입니다. 이어서 50m 앞 우회전입니다.
박코인 나오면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250m 앞 좌회전입니다.
이제 작정해가 한다. 근데 이제 그것도 물량에 따라 틀려요. 물량.
1km 앞 성서 IC에서 서울 부산 신천대로 방면 오른쪽 신천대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초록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잠시 후 오른쪽 신천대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초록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그냥 청산 나면은
1km 앞 성서 IC에서 서대구 산업단지 장산로 방면 오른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예를 들면
잠시 후 오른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그런 방식으로
600m 앞 서구청 방면 우회전입니다.
보내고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죽고 살아남은
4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수익을 챙길 것인가 이제 그거 고민하면 되는 거고.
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죽을 때도 있어요, 분명히.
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갔는데 알고 보니까.
500m 앞 유턴입니다. 이어서 50m 앞 우회전입니다.